안녕하세요, 현입니다. 오늘은 제가 구독자 천이백 명 이벤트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아까 영상이 너무 정신이 없어서 <laughs> 너무 죄송해요. 지금도 사실 배터리가 여유로운 편이 아니라 빨리빨리 진행을 할 건데, 어, 구독자가 지금 보니까 천백구십칠이었나? 잘 모르겠어요. 제가 잘못 봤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천이백 명에 가까워진 것 같아서 이렇게 이벤트를 열어보도록 할게요. 구독자가 점점 늘어갈수록 되게 기분이 좋기도 하면서 부담감도 그만큼 커지는 것 같기는 해요. 이렇게. 보마님 출처, 슈민폴라, <clears throat> 세리님 출처. 지금 배터리가 아까보다 더 여유가 없, 없기는 해요. 지금 칠 퍼센트였나 육 퍼센트인데 그래도 너무 정신없이 찍어서 불편하게 보시는 것보다는 차라리 중간에 끊기는 게 <laughs> 낫지 않나라는 생각으로. 여기, 체린, 여기까지 체리님 출처고, 이거 주연아 언니 출처, 한살님 출처, 그리고 꿈돌이님 출처. 이렇게 판 스티커. 이거는 열림께 대량도 받았던 거예요. 주연 언니 출처, 주연이 판 스티커, 양송이 팩토리님 출처, 주연이 문학 폴라로이드. 이렇게 한 장씩. 기쁨 언니 출처, 러시안 룰렛 판 스티커, 주연 언니 출처, 영등포 수영, 연결 노무송. 아이고. 음. 이런 식으로 있다는 것만 알아주세요. 이렇게 있고, 이번에는 한 분만 뽑으려고요. 이게 구성을 다시 짜기가 힘들어가지고 한 분 뽑고 이번에는 정말 백 퍼센트 추첨으로, 어, 뽑도록 할게요. 추첨기 돌리는 것까지 제가 보여드릴 수 있으면 되도록 보여드릴게요. 그래도 절대로 제가 거짓말을 치지는 않습니다. 이렇게 다, 그 참여하시는 방법은 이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참여 완료만 달아주시면 돼요. 그럼 이렇게 구독자 천이백 명은 아직 아니지만 <laughs> 천이백 명 이벤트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